허리치마 입는 방법입니다. 본인의 오른손에서 만져지는 창구멍을 오른쪽 허리 옆 라인에 갖다 대시고요. 치마를 돌려서 끈을 구멍으로 통과시켜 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 끈을 돌려서 허리의 삼분의 이나 사분의 삼 지점쯤에서 매듭을 묶어주세요. 그리고 긴 끈으로 고름을 잡아서 돌려서 매듭을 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허리치마 매듭 묶는 법 완성. 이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반적인 리본 묶는 방법으로 묶어주세요. 이렇게 리본 묶는 방법으로 묶으신 다음에 오른쪽 고리를 당겨서 빼주시면 돼요. 그러면 또한 이렇게 매듭이 지어집니다.